김일태 화백 아트뱅크배 네, 자선 홀덤 페스티벌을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얼마든지 건전하고 즐겁게 어울릴 수 있고 바둑이나 e스포츠처럼 서로의 기량을 겨루고 홀덤 토너먼트 마인드 스포츠라는 사회적 인식을 가져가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어, 여러분의 이제 큰 박수와 함께 불법 도박 근절 및 사행성 방지 캠페인 홀덤 토너먼트 대회를 선언합니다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!
우리나라 사람들은 포커 하면은 일단 도박으로 어, 생각을 하는 그런 편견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텍사스 홀덤이 스포츠입니다. 스포츠이기 때문에 아시안 게임의 포커 종목의 한 종목이 또 채택이 됐고 유럽에서도 스포츠 종목으로 이제 인식이 되고 하는데 잘못된 편견과 인식, 오해들을 어, 풀어보는 어, 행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우리가 바둑이나 머리를 쓰는 그런 게임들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걸 마인드 스포츠라고 하는데, 홀덤 하면은 이에스피엔이라는 그 방송국에서 방송을 하는데요. 시청률이 농구, 야구하고 비교했을 때 뒤지지가 않습니다.
어, 많은 운동 후배 선배들이 운동을 그만두고 이런 어떤 도박에 굉장히 많이 빠지는데 그 이유가 몸은 약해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고 그 희열은 맛보고 싶고 어차피 그들이 그걸 느끼고 싶다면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홀덤 합법 토너먼트 응원합니다.
네.
건전한 놀이문화, 또 건전한 오락, 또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또 두뇌 활용도 하고 앞으로 크게 또 기여할 걸로 기대가 됩니다.
오늘 뭐 이 대회 제목이 홀덤 토너먼트 합법화를 기원합니다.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저는 뭐 홀덤 토너먼트가 불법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이제 이거를 좀 더 양성화시키겠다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.
이제는 어, 우리가 지금 김학도가 하려고 하는 이 산업이 법으로 우리가 보완을 해줘야 될 것이 있고 또 법으로 지지해줘야 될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.
오늘 귀하신 분들이 이렇게 귀한 걸음을 해주셔서 응원합니다. 홀덤의 불법 도박을 하면서 스포츠화하게 되는 이 길에 밝은 빛이 생기리라고 생각하고.
여기 계신 분들도 그런 마음을 좀 받아가지고 밝은 이 홀덤 문화를 좀 만들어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
홀덤은 홀덤 친구가!